바로 2번이 답이 되겠죠? 남북조절위원회. 그래서 선생님 요걸 본 거는 남북조절위원회하고 남북연락사무소하고 헷갈리면 안 된다. 요걸 본 거야. 남북연락사무소는 요건 뭐예요? 1991년 나온 남북 기본 합의서 내용이죠. 합의서 내용 유념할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3번 1997년 북은 남북 사이의 화해 불가침 및 교류. 요것이 이제 남북 기본 합의서에서 그래서 97년이 아니라 91년이에요. 그래서 3번은 1991년 12월 13일이에요. 4번 6.15 공동선언에서 남과 북은 유엔감시하에 통일 방안 합의했다. 우리가 6.15 공동선언은 통일 방안은 3자, 뭐 4자 유엔 감시가 아니라 우리 민족 자주적으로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6.15 공동선언의 내용을 보면 통일문은 자족을 한다. 그래서 이제 통일 방법에 있어서 우리 연합제, 우리가 주장하는 연합제와 북한이 주장하는 연방제의 공통성을 인정한다. 그리고 이산가족이라든가 비전향 장기수 등 인도적인 문제를 조속히 해결한다. 그죠? 그리고 경제, 문화 모든 분야에서 교류 협력을 강화한다. 이런 내용이 6.15 공동선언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해. 7.4 남북공동성명, 그리고 남북기본합의서, 6.15 공동선언, 이 세 개는 반드시 잡아둬야 됩니다. 시험에 나옵니다. 20번. 박정희 정부의 경제개발에 대한 설명을 틀린 것. 1, 1차를 추진하면서 경공업과 중화공업을 같이 발전시켰다. 1번이 잘못됐죠. 왜냐면 중화공업은 1차, 2차가 아니로는 3차하고 4차 때 추진한 거예요. 그러면 1차하고 2차 때는 경공업이에요. 자, 그래서 1번이 잘못됐어요. 그래서 1차부터 5차까지인데 어떻게 따질 거야? 1차가 1962년에 시작되죠? 그래서 5년씩 따지면 돼.
어? 그래서 62, 63, 64, 60, 64, 65, 66 이런 식으로 뭐 67, 그래서 또 2차. 그래서 이 3차는 이제 72년부터 3, 4차는 72년에서 81년까지 그래서 중화공업을 갖다 굉장히 육성하죠. 근데 이제 그때 막 수출 잘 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겨? 중복 투자가 굉장히 유발되죠. 그래갖고 70년대 말 80년대에 경제 위기가 닥치는 거예요. 그래서 전두환이가 대통령 되면서 바로 이러한 구조조정. 그래서 중복 투자인 기업들을 없애고 구조조정을 했고 85년 이후에는 다시 세계 경제가 좋아지면서 우리 경제 좋아지게 되죠. 더군다나 이제 전두환 정부는 그때 3조 효과, 저임금, 뭐 저달러, 저유가 이러한 그런 3조 효과를 갖다 누려서 경제 발전하게 되죠. 이런 거 설명해 주면 알아들어야 돼요. 무슨 3조 효과가 뭐 이러면 공부 안 한 거예요.